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이거 먹어볼 거거든요.
이거 얼굴만 나와.
그래서 이거 먹어보겠습니다.
얼른 먹자.
피자 먹어볼까? 와, 맛있겠다. 뭔데 이거?
오븐 스파게티.
어떤 스파게티?
오븐 스파게티. 이거.
토마토?
가.
야,
에이.
까다지 말라.
아니 있어. 맛있어? 포크만 줘, 포크.
맛있네. 얼른 먹어봐. 어때? 맛있어? 동원이 잘 나오나요, 얼굴?
잘 나와.
또 마음에 들어요?
응.
너 이거
그 대신 편집은 빈 공간 없이 다 채워줘.
알았어. 너무나 근데 길면 사람들이 지루한데? 아니야?
안 지루해, 안 지루해. 가족도 괜찮잖아.
동건아 피자.
이거 피자.
맛있나? 맛있다. 이게 불고기네. 불고기는 동건이 건데.
오빠, 음식 치즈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다.
응? 불고기 동건이 건데.
아, 먹어야겠네요.
동건 아빠 음식 치즈 먹어야지.
왜요?
고양이 가까우니까.
고양이니까?
뭐 먹어야지, 이거.
그거 아니야, 하지 마.
하고?
이거 있는데 가루장 먹으려고.
피자 맛있냐? 아니.
아!
동건아 고구마 맛있다.
어.
파마산 치즈 뿌려서 먹어. 오빠 파마산 치즈 뿌려줘. 찍어 먹으라고.
먹을 사람만 먹어.
훨씬 낫다, 야,
그래?
그래?
근데 여기서 시켜 먹어. 하나 된장으로 붙여줄까?
아, 맛있다.
동건이 맛있어? 너 안 먹냐, 아들은?
응?
안 먹어?
먹을 거야. 피자 먹고
콜라 따라줄까?
그래서 먹어.
성이 어린 것 같아.
선생님, 제 채널 구독해주세요, 구독.
야, 누가 구독해줘, 그러면.
누가
쫓아가야 돼.
그다음 이모 구독 다시 해주세요.
음.
그냥 괜찮아.
그다음 형이 투즈키라는 채널 있거든. 거기에 좀 구독 좀 해줘.
음,
하지 마. 이리 와.
계속 그러다 구독자 0명 더 0명 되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음.
팬들을 위해.
누가 팬인데? 동건이 불고기 피자 하나 먹고.
그래. 그러면 이거 큰이모한테 이것 좀 보내.
맛있어, 동건이?
맛있네.
훨씬 이거를
제일 맛있지, 그죠?
체인 아니잖아.
체인이야.
아야 하나 띄워줘.
털이 박혀.
그 박힌다니까, 털이 나중에는.
진짜네.
맛있겠다.
무슨 소리야?
고구마 좀 찍어줘.
어디에 막
아니,
여기가 고구마 여기 있어.
코코넛 토핑?
따끈따끈하게.
나중에 하면 막 여기 박힌다니까, 막 털이.
음. 나 털이 어떻게 박히지, 몸에?
얘가 털이 좀 빳빳해서 그러네. 보통 털은 약간 몽글몽글몽글해서 그런데
음.
아, 왜?
도저히 안 되겠다.
그 알러지 생겨, 잘못하면.
도저히 안 되겠다.
다들 회의적이 다 해줘야 돼.
개 전문가잖아.
아빠가
아니,
이모부.
전에 그리고 전문가 출신
음.
이거?
강아지 훈련사였어요?
뭐 말 안 듣는 사람 전문가야.
심리 상담사?
이게 훨씬 맛있다. 야. 우리 집 거보다. 한번 먹어봤어?
안 먹고 먹자.
먹어봤어? 먹어봐.
아, 맛있다. 그럼 혹시 라면 드셔보셨어요? 라면?
라면 안 먹어.
그렇다라면,
그렇다면,
아들 왜 안 먹어?
떠서 똑같아.
이런 식으로.
말투가 수아랑 말투가 비슷하다.
응.
음.
수아?
음.
응.
수아도 이렇게 하냐?
아, 이거 먹으라고 다섯 번 준 거를.
동건아, 형아가 엄마도 이렇게
이제 사춘기가 세게 안 나갔지, 그때 3살인데 아직도 사춘기라고 하니까 혹시 분노했어, 이제.
나 피자 이거 잘라 안 맛있다. 다 입어.
동건아, 먹다 말았어?
페퍼로니 먹어.
뭐라고?
동건이 배불러?
아니야. 안 배불러요.
자살한 건데 이제. 기다려.
앉아.
이제 잘라.
호두 앉아, 호두 앉아, 옥순이 앉아.
가, 가.
많이 먹어볼래? 페퍼로니? 먹어볼게.
아니야, 저 치킨 먹어.
치킨 먹으면 왜 먹어?
주인 먹어야지.
야, 이렇게 카메라를 보면서 먹으면 안 되지, 동건아. 의식하지 않고.
먹을 수 있는 거지.
아, 의식하고 먹나?
응.
맛있어요 이런 말도 한 번씩 해야지.
맛있어요.
여러분도 드셔보세요.
여러분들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들고 선명히 피자예요. 이렇게. 자, 선명히 피자예요.
응. 서명 부자예요.
강력 추천 이렇게.
강력 추천.
귀여워.
무슨 맛이에요?
맛있어요. 스파게티.
스파게티 어떤 맛이에요?
토마토 맛.
만들 수 있어요?
왜요?
응. 정원이 만들 수 있어요?
아니요.
못 만들어요?
네.
진짜예요? 혼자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하염없이 기다려.
고기, 이렇게 고기가 나갈 것 같이 이렇게 해야 돼.
그래?
귀엽지?
아, 맛있겠다.
미끄럼틀 하면서 별로야?
아니, 그냥 괜찮아. 뼈, 뼈,
매콤매콤하다?
여기도 엄마 나도 해야지. 이걸로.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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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혹시 눈물이 흘려있다.
와, 맛있겠다.
원래 그래.
두 손을 잡고 잘 보세요.
미끄러지니까. 맛있네, 강이죠?
아,
손 크게 들려야지. 이제 치킨 오면 이제 가, 1차전 가.
아, 맛있다.
이제 치킨 온다.
시킨다고요?
등산이나 해라. 얘랑 다녀, 등산.
아, 맛있습니다, 여러분들.
이걸 하면 못하는데 난 도가니만 저기하면 돼.
여러분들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끝나한테 꺼도 돼요?
꺼주세요.